네, 좀 전에 교촌 치킨 먹다가 치워버렸어요. <laughs> 아니, 저는 제 입맛에는 교촌이 별로인 것 같아요. 모르겠어. 저는 그냥 동네 장모님 치킨이나 호식이 도마리 뭐 이런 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아마 교촌이 저희 동네만 못하는 것 같아요. 맛이 없어. 그냥 밥 먹을래요. 밥이 지금 새로 됐어요. 뭐라 그러지? <clears throat> 제대로 못 먹었더니 더 배고파. <laughs> 응. 그래. 이거지, 이거지. 최고다. 음. 완전 최고네. 와, 밥에 김치가 최고야. 아, 식사하세요.